WINTV 뉴스 업데이트입니다. 11월 대통령 선거를 위한 사전투표가 시카고와 쿡카운티를 제외한 일리노이 전 지역에서 24일부터 시작됐습니다. 24일 오전 8시부터 선별된 위치에서 시작됐다고 전했습니다. 쿡카운티의 조기 투표는 10월 7일 일부 장소에서 시작돼 10월 19일까지 확대되며 시카고에서는 10월 1일 다운타운의 슈퍼사이트에서 시작되며 지역 투표소는 10월 14일에 열린다고 전했습니다. 선거관리들에 의하면 우편 투표 역시 24일부터 요구한 유권자들에게 보내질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일리노이주에서는 약 200만 명의 유권자가 우편 투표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 최대의 전기차 회사 테슬라의 운영자인 일론 머스크는 22일 새로운 테슬라 모델 S를 발표하면서 자율주행이 가능한 25,000달러의 저렴한 전기차를 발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테슬라는 자체 배터리 설계의 개선으로 비용을 절감해 3년 내에 보통 중형 차량 가격인 25,000달러의 테슬라 전기 차량을 생산 판매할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테슬라의 powertrain 개발 책임자인 일론 머스크와 앤드류 베글리노는 배터리 설계 및 제조 능력을 개선해 리튬 배터리를 완전히 재활용할 것이며 따라서 리튬의 채굴도 더 이상 필요 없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일리노이주는 운전면허 갱신 기한을 재연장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사태로 인해 일리노이 총무처 장관 제시 화이트는 11월 1일로 운전면허 갱신 기간을 연장했으나 이것을 다시 내년 2021년 2월로 연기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자동차 등록 스티커의 갱신 기간은 사무실에 방문할 필요가 없이 온라인에서 쉽게 연장할 수 있으므로 1차 연장 기한인 11월 1일까지 하면 됩니다. 시카고 지역에 선별된 주얼 오스코에서 코로나19 테스트킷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 테스트킷은 타액을 묻혀 파트너십을 맺은 코로나19 검사소인 포르포로스 연구실에 보내면 연구소는 72시간 후에 결과를 개인에게 보내게 됩니다. 테스트를 원하는 개인은 scheduletest.com에 건강정보를 입력하고 테스트를 요구하면 비용을 지불한 후 테스트킷을 픽업하거나 배송받게 됩니다. 증상이 있다고 생각되면 픽업은 피하라고 알렸습니다. 타액 샘플을 보내면 연구소는 개인에게 결과를 이메일이나 텍스트로 보내게 됩니다. 테스트킷의 가격은 $139.99며 현재는 보험 적용이 안 된다고 알렸습니다.
메사추세츠주의 한 50대 건설 노동자가 감초 캔디의 과다 복용으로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뉴 잉글랜드 의학 저널에 실린 사례 보고에서 의사들은 감초의 주성분인 신체에 이롭다고 알려진 글리시진이 이 남성의 포타시움 수치를 급락시켜 사망에 이르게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 식품의약국은 40세 이상인 경우 최소 2주 동안 하루 2온스의 검은 감초를 먹게 되면 불규칙한 심장박동이나 부정맥으로 병원에 입원할 수 있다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메사추세츠 종합병원의 심장 전문의인 닐 부탈라 박사는 소량의 감초를 먹어도 약간의 혈압 상승이 있다고 전했으며 사망한 이 50대 남성은 하루에 한 봉지씩의 감초 캔디를 먹어왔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9월 24일 목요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누적 확진 717만 2,059명, 신규 확진 32,506명, 누적 사망 20만 7,259명, 신규 사망 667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441만 8,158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28만 1,371명, 신규 확진 2,257명, 누적 사망 8,538명, 하루새 신규 사망자 수는 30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각 주의 신규 확진과 신규 사망입니다. 주별 현황과 쿡카운티 주요 한인 거주지 확진자 안내는 시카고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WINTV 24.5와 MCTV 24.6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비상시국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224-283-8200번입니다.